여러분은 살아오면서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혹은 어느 나라 사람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특별한 경험을 하셨나요? 한국 사회에서는 오래전부터 일본 여성에 대한 환상이 존재해 왔습니다. 단순히 지리적 가까움 때문만이 아니라 미디어와 대중문화가 만들어낸 이미지가 남성들의 인식을 크게 좌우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국제심리학 연구에서도 문화적 고정관념이 연애와 성적 기대치에 강하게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본 여성은 온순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잘 따른다는 인상을 갖고 있는데, 이는 일부분은 전통적 성역할의 이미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일본 사회를 살펴보면 여성의 성적 가치관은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고 개방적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오래전부터 자유로운 성문화의 흔적이 존재했으며 이는 역사적 배경과 사회 구조와도 연결됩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억압된 욕망이 강한 반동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 낮과 밤의 모습이 다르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성과 관련된 사회적 문제들이 자주 언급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부부 사이의 소통 부족으로 인해 갈등이 깊어지거나 개인의 성적 선택이 가족 관계에 영향을 주는 사례가 보고됩니다. 이는 단순히 문화적 차이의 문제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개인의 욕망과 가족 공동체의 가치가 어떻게 충돌하는가라는 보편적인 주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전통사회는 혼전 순결과 가정의 명예를 중시하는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여성에게 특히 더 엄격한 규범이 적용되었고 이는 오랫동안 사회적 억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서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성과 연애에 대해 개인적인 자유와 권리를 주장하게 되었고, 이는 동아시아 사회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변화이기도 합니다. 결국 일본 여성에 대한 환상이나 고정관념은 현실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서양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언급되듯 외부에서 보기에는 순종적이고 부드럽게 보이지만 실제 내면은 전혀 다른 경우도 많다는 것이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표면적 자기와 내면적 자기의 불일치라고 설명합니다. 겉으로는 미소를 짓지만 마음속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이는 특정 나라 사람만의 특징이 아니라 인간 본성의 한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한국 사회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태국이나 필리핀을 자주 다녀온 남자는 조심해라. 여성들 사이에서는 마치 암묵적인 경계처럼 공유되는 이야기인데 그 배경에는 단순한 여행 이상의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동남아시아는 다양한 문화와 풍습을 지닌 매력적인 지역이지만 동시에 일부 한국 남성들의 여행 패턴이 관광보다는 다른 목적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국제결혼과 관련된 사회적 인식이 이 문제와 맞물려 더욱 복잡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곤 합니다. 실제로 통계 자료를 보면 한국의 중년 남성이 동남아시아 여성과 국제결혼을 하는 비율이 꾸준히 존재합니다. 물론 이는 사랑과 인연의 결과일 수도 있지만 경제적 요인이 크게 작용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점은 사회학적으로 자주 지적되는 부분입니다. 가부장적 문화와 빈부격차가 혼합되면서 결혼이 개인적 선택을 넘어 사회적 계약처럼 작동하는 현상도 발생하는 것이죠. 이런 맥락 때문에 일부 여성들은 동남아를 자주 찾는 남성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또한 태국, 필리핀, 베트남 등지의 대도시 관광지에서는 관광과 성산업이 혼합된 독특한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에 따르면 동남아시아는 상대적으로 성산업이 제도적 규제보다 문화적으로 관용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곧 여행자들에게 쉽게 접근 가능한 공간으로 인식되기도 하지요. 실제로 태국의 파타야, 방콕, 필리핀의 앙헬레스와 같은 도시는 밤이 되면 거리 풍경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성별 구분이 모호한 사람들까지 포함해 수많은 이들이 관광객에게 접근하고 이는 처음 접하는 이들에게 적잖은 충격을 주곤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사람들이 동남아 여성에 대해 체구가 작다거나 볼륨감이 부족하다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지만 실제로는 예상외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체형을 가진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영양학적으로도 열대지방에서 자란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신선한 과일, 해산물, 향신료가 풍부한 식단을 접하기 때문에 대사 능력이 뛰어나고 이는 체형 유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성문화의 특징을 살펴보면 서구 사회와 마찬가지로 동남아시아 여성들은 한국 사회와는 다른 관계의 유연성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태국의 기킥 문화는 공식적인 배우자 외에 별도의 성적 파트너를 두는 것을 크게 문제 삼지 않는 풍습인데 이는 단순히 문란함으로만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문화인류학적으로 해석하면 개인의 성적 선택을 가족이나 사회가 과도하게 간섭하지 않는 구조에서 비롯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조사에 따르면 동남아시아 여성들의 성경험 시작 연령은 한국이나 일본보다 상대적으로 빠른 편입니다. 이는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사회적 제약이 적고 성에 대해 비교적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문화적 차이에서 기인합니다. 이러한 개방성은 한편으로는 한국 남성들에게 이국적 매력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동시에 서로 다른 성 가치관이 충돌할 위험성도 내포합니다. 요즘 들어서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 남성에 대한 호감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방콕이나 세부의 클럽에 가보면 한국 남성과 현지 여성들이 쉽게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문화 교류의 한 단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피상적 만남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아 사회학자들은 관광형 연애라는 용어로 이를 분석하기도 합니다. 결국 동남아 여성들에 대한 이미지는 단순히 문란하다는 식의 편견으로만 규정할 수 없습니다. 역사, 경제, 문화, 그리고 현대 글로벌 트렌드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표면적인 인상에 매몰되기보다 각 나라가 가진 문화적 맥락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개인들의 삶을 제대로 이해하려는 태도일 것입니다. 동남아 여성들에 대해 흔히 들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야기는 관계에서 생각보다 적극적이고 주도적이라는 점입니다. 한국 남성들이 이 점을 매력적으로 느끼는 경우가 많지만 한편으로는 한국 여성들의 입장에서 씁쓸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실 한국 여성들 또한 정서적 유대감과 신뢰를 중시하면서도 관계에 있어 섬세하고 매력적인 면모를 충분히 가지고 있죠. 다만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 때문에 남성들이 느끼는 직접적이고 적극적인 태도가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는 성격이나 성향의 차이라기보다는 사회에서 학습된 관계 방식의 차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서양 여성들에게로 옮겨보겠습니다. 미국의 여러 통계 자료에 따르면 세계 각국 남성들이 가장 만나고 싶어하는 여성상은 여전히 백인 여성이라고 합니다. 사회학자들은 그 이유를 단순히 외모적인 특징에서 찾기도 하는데 하얀 피부, 긴 다리, 큰 키와 잘록한 허리, 그리고 체형적 볼륨감 등이 이상화된 미의 기준으로 작동해 온 것이죠. 특히 서구 미디어가 전 세계적으로 보급되면서 이러한 이미지가 더욱 강하게 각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서양 여성과의 관계를 경험한 이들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외모에서 오는 기대와 달리 의외의 부분에서 놀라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체취입니다. 아무리 잘 씻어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고유의 냄새가 있는데, 이는 단순한 개인 위생 문제가 아니라 유전적 요인과 식습관, 땀샘 구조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실제로 서양인의 땀샘 분포는 동양인보다 액취를 유발하는 아포크린 땀샘이 발달해 있어 체취가 상대적으로 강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체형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서양 여성들은 평균적으로 근육량이 많고 어깨가 넓은 편이며, 이는 어릴 때부터 육류 중심의 고단백 식단과 스포츠 참여율이 높은 문화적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신체적 특징 때문에 한국 남성들이 생각하는 연약한 여성상과는 다른 강한 존재감을 가진 여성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남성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점은 의외로 서양 여성들이 관계에서 순응적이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요구를 수용하려는 태도가 있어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진다고 하죠. 하지만 동시에 이들은 정서적으로 독립적인 경우가 많아 헤어질 때 미련 없이 쿨하게 정리하는 모습도 자주 보입니다. 이러한 뒤끝 없는 관계는 한국 남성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기도 하지만 심리학적으로는 개인주의 사회에서 흔히 나타나는 대인관계 방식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느 나라 여성인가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에서 자란 사람들이 어떤 가치를 중시하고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있습니다. 해외여행이 잦아지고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이 많아지면서 다양한 만남이 더 자연스러워진 시대에 우리는 더욱 열린 시각으로 서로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화적 차이를 단순히 좋다, 나쁘다로 재단하기보다는 인간관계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각자의 특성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흥미롭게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건강한 삶과 식습관입니다. 서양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올리브유는 건강식의 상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장수 식단으로 권장할 만큼 효과가 입증되었죠. 올리브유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건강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열을 가했을 때 일부 지방산이 산화되어 트랜스 지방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가열하지 않고 샐러드 드레싱이나 빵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즉, 성과 사랑의 방식이 문화마다 다르듯이 건강한 삶을 위한 식습관 또한 지역마다 다르지만 각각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표면적인 매력에만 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문화적, 과학적 맥락까지 이해하며 삶에 적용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단순히 건강에 좋은 기름으로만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종류와 사용법에 따라 효능과 안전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올리브 오일은 크게 엑스트라 버진 과 퓨어 퓨어로 나뉘는데 두 가지는 추출 방식과 성분, 그리고 조리 활용법에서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먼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가장 고급 등급의 오일로 올리브 열매를 처음 압착해 얻은 원액을 정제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합니다. 이 때문에 불포화 지방산과 폴리페놀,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 예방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중해 연안 국가들이 세계적으로 장수 국가로 꼽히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중심이 된 식단 때문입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올리브 오일의 약 팔십 퍼센트가 이 엑스트라 버진 제품일 정도로 대중적이지만 사용 시 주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발연점은 약 백팔십 도 전후로 비교적 낮습니다. 발연점이란 기름이 타기 시작하면서 유해물질을 내뿜는 온도를 말하는데 이 수치가 낮다는 것은 고온 조리에 적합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콩기름은 이백사십 도 이상에서도 안정적인 반면 엑스트라 버진은 튀김이나 장시간 볶음 요리에 사용하면 발암물질로 알려진 알데하이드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영국 드몬포트 대학교 연구팀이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삼십 분간 가열한 결과 알데하이드 수치가 크게 증가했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 드레싱, 빵이나 치즈를 찍어 먹는 용도, 김치, 겉절이 같은 생식 요리에 첨가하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반면 퓨어 올리브유는 정제 과정을 거친 올리브 오일에 일정량의 엑스트라 버진을 혼합해 만든 제품입니다. 정제 과정 덕분에 잡맛과 강한 향이 줄어들고 발연점도 이백이십 이백사십 도로 높아져 고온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볶음 요리, 생선을 구울 때 또는 고기를 재울 때 적합합니다. 특히 퓨어 올리브유에 고기를 재웠다 구우면 육질이 부드러워지고 비린내 제거 효과까지 있어 서양뿐 아니라 한식에도 무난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의 또 다른 핵심은 보관 방법입니다. 올리브유는 공기와 빛, 열에 노출되면 쉽게 산패가 진행되며 항산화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고 소량씩 구입해 빠른 시일 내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유리병이 불투명한 제품을 선택한 것도 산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국 음식에 적용할 때는 특유의 올리브 오일 향이 거슬릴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만 요리 전문가들은 오히려 창의적으로 접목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간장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살짝 섞어 가래떡을 찍어 먹으면 고소하면서도 신선한 풍미가 살아납니다. 또 겉절이 김치에 살짝 넣으면 샐러드처럼 가볍게 즐길 수 있고, 녹두 반죽에 퓨어 올리브유를 섞어 빈대떡을 부치면 바삭하면서도 담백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결국 올리브 오일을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은 용도에 따라 알맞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엑스트라 버진은 생식용으로, 퓨어는 고온 조리용으로 나누어 쓰는 습관만 들여도 몸에 좋은 성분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이 단순하지만 지혜로운 활용법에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올리브 오일은 무조건 건강하다가 아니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해가 될 수도 있는 기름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